문동은의 칼춤 추는 망나니였던 주여정. 더 글로리가 완결이 난 지금 주여정이 가해자 박연진과 대면하면서 했던 멘트들은 겉으로 드러나는 의미 이외에도 좀 더 복잡한 뜻이 내포되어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주여정과 박연진 사이의 멘트 속 숨은 뜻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처음으로 문동은 몸의 상처를 보고는 화가 머리끝까지 올랐었던 주여정. 특히 극중 피부과 전문의 자격증이 있는 주여정의 경우 문동은의 몸에 나 있는 상처를 보고 일반인보다 더 깊은 감정까지 느낄 수 있었죠.
저 피부과도 같이 하는 거 아시죠? 흉터만 봐도 알아요. 가해자가 어떤 고통을 원했는지. 악마던데.
악마 같은 박연진의 본 모습을 알고 있는 주여정은 박연진과 실제로 만나기도 전에 이미 박연진에 대한 분노가 있었을 겁니다. 최혜정이 박연진을 병원으로 부른 날 초면인 박연진과 주여정 사이에는 묘한 긴장감이 있었죠. 항상 퍼스트 클래스의 삶을 살았던 박연진에게 아무렇지 않게 1+1 기회를 제공해준다며 그녀를 떠본 주여정.
아, 1+1 행사 중이니까 친구분도 시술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이에 뭐든 제값 줘야 돈값 한다는 주의라는 박연진의 말은
전 뭐든 제값 줘야 돈값 한다 주의라.
자신의 사회적 위치를 은연중에 드러내면서 본인은 최혜정과는 다른 계급의 사람임을 티내려 한 멘트였죠. 허나 진짜 퍼스트 클래스 주여정은 크게 개의치 않습니다. 실제로 주여정은 문동은을 위해 장례식장을 덜컥 사버리는 부를 가졌지만
확인하고 싶어요? 그 장례식장.
카페에서 커피 하나를 구매할 때도 쿠폰을 차곡차곡 모으는 절대 자기 잘난 맛에 부를 이용하며 사는 사람은 아니었죠.
네, 계산은 각자 하고 쿠폰은 제 거에 둘 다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장면 이후 최혜정이 박연진 남편에게 가방 선물을 받았다고 어필하면서 초면인 주여정 앞에서 박연진은 크게 망신을 당해버립니다. 이에 당황한 박연진은 또 자신에게 있어서 내세울 가장 큰 가치, 돈으로 얼버무리기를 시작합니다.
내 남편 눈 높죠? 에르메스 사준 것 봐.
이 모습을 가만히 보고 있던 주여정은 이렇게 얘기하죠.
꿀꿀한 날 저도 생각해 볼게요.
네, 비 오는 날 우산 없으시면 필러 맞으러 오세요.
<laughs> 당분간 비 안 와요.
사실 처음 이 대화를 들으면 단순히 전문의와 고객 사이의 대화인가 싶다가도 가만히 곱씹어보면 주여정이 박연진을 농락한 장면입니다. 극중 박연진은 기상캐스터죠. 그런 기상캐스터에게 비오는 날 우산이 없으면 필러 맞으러 오세요라는 말은 굉장히 신뢰되는 말이며 박연진이라는 기상캐스터가 전문성이 없다라고 돌려 말하는 것처럼 들리죠. 더 나아가 이 멘트는 앞으로 당신이 기상캐스터로서 활동할 일은 절대 없다라는 박연진의 암울한 미래를 은연중에 말해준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이에 여러모로 발끈한 박연진이 당분간 비는 안 온다고 선을 그어버린 거죠. 다음 만남에서 주여정의 멘트 또한 의미심장합니다.
남자들은 어디까지 용서해요? 이미 알아버렸다면요.
그럴 땐 필러가 답이죠. 아름다움은 유지되지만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니까 시침뚝이 가능하거든요. 들키기 전까진.
여기서 주여정의 멘트 중 주목해야 하는 부분은 마지막 부분, 들키기 전까지입니다. 남자에게 시침뚝이 가능한 아름다운 시술, 필러. 어찌 보면 지금까지 자신의 과거를 숨기고 하도영 옆에서 미학적인 아름다움으로 남아있는 박연진이 떠오르는 멘트였죠. 허나 주여정은 어디까지나 들키기 전까지만 아름답다고 말했습니다. 과거를 숨김으로써 아름다움을 유지했던 박연진이 곧 실체가 드러나 남편에게 더 이상 아름다운 와이프로 남아있을 수 없을 것임을 암시하는 멘트였던 것 같네요. 그리고 박연진을 향한 주여정의 날선 멘트들은 마지막 나레이션에서 극에 다다릅니다.
예년보다 따뜻하고 포근한 겨울을 난동이라고 한대요. 겨울철 짙은 안개는 그 난동이 원인이고, 그래서 원래 계절에 맞게 좀 차가워지는 것뿐이에요. 박연진 씨.
기상캐스터 박연진에게 마치 기상예보를 해주는 듯한 주여정의 멘트. 겨울철 짙은 안개의 원인은 난동이라고 하죠. 짙은 안개는 진실을 볼 수 없게 가리고 숨기기도 합니다. 지금 박연진은 포근한 겨울, 난동으로 생겨난 짙은 안개 덕분에 자신의 추악한 과거를 감추며 살고 있습니다. 여기서 뜻하는 난동은 박연진을 도와주는 권력과 부가 될 수 있겠죠. 덕분에 박연진은 추운 겨울에도 남들과 달리 따뜻하게 살았으며 짙은 안개 덕에 과거를 완벽히 감추며 살았습니다. 반면 문동은은 추운 겨울 같은 삶을 보내야 했죠. 박연진이 난동으로 과거를 감출 때 문동은은 자신의 몸에 난 상처를 가려야 했습니다. 오히려 옷을 껴입을 수 있는 추운 겨울이 문동은한테 더 편했겠죠. 그런 문동은을 위해 주여정은 망나니가 되어 박연진의 추악한 실체를 가리는 짙은 안개를 없애주겠다고 말한 겁니다.
겨울철 짙은 안개는 그 난동이 원인이고, 그래서 원래 계절에 맞게 좀 차가워지는 것뿐이에요. 박연진 씨.
박연진의 삶이 원래 계절처럼 차가워진다면 박연진을 가려주던 짙은 안개가 사라지고 박연진은 자신의 추악한 과거를 다 드러낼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박연진을 원래 계절에 맞게 차가워지게 만들까요? 문동은과 주여정은 박연진의 주변 사람들부터 잘라내기 시작, 결국 끝에는 박연진의 엄마마저 박연진을 포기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로써 박연진을 둘러싸던 짙은 안개, 권력과 부가 모두 사라진 것이죠. 거기다 주여정이 채취한 박연진 피부 조직 샘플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박연진을 자신의 병원에 끌어들여 상처에 난 피부 조직 샘플을 채취한 주여정. 주여정은 이 샘플을 추후 박연진을 잡는 확실한 증거로 쓰기 위해 냉장고 안에 넣어놓습니다. 냉장고는 온도를 차갑게 유지하는 장치의 기계죠. 냉장고 안에서는 따뜻한 겨울 난동이란 없습니다. 짙은 안개가 없는 곳이죠. 실제로 드라마 내에서 냉장고 안에 있는 샘플은 꾸준히 보여줬었습니다. 다들 저게 뭔가 했었지만 결말에 다다라서야 이 냉장고 안에 든 통이 박연진 피부 조직 샘플 통이란 걸 알 수 있었죠. 난동으로 인해 항상 짙은 안개로 둘러싸여 있던 박연진의 실체를 온도를 내려주는 냉장고에 증거를 넣어놓음으로써 박연진의 실체가 드러날 수 있도록 원래 계절에 맞게 차갑게 설계한 주여정이었습니다. 이상 오늘은 문동은의 망나니, 주여정의 날선 멘트들에 대해 분석해봤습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겠네요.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앞으로도 많은 드라마, 영화의 숨겨진 복선 해석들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리뷰 영상으로 곧 돌아오겠습니다.